네, 오늘 제팔 회 한큐 인기쟁패전 삼십이 강전 오늘 문민종 선수도 시합을 하는데요. 예, 문민종과 딩하오입니다, 여러분. 자, 과연 딩하오 선수를 이길 수 있을지. 예, 문민종 선수 사실 뭐 부담되는 상대죠. 예, 딩하오, 딩하오면 뭐, 예, 지금 엘지배 결승까지 올라간 선수니까. 예, 엘지배 결승에서 지금, 예, 딩하오 결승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예, 양딩신하고 대결하죠. 예, 굉장히 지금, 어, 센 선수하고 만났습니다. 예, 지금 문민종 선수가, 예, 여기를 젖혀서 단수치고 한 칸을 띄웠는데, 지금 모양을 보시면 일단 여기 하변 쪽을 좀, 예, 생각하는 그런 그림이긴 하거든요. 찔렀다. 여기 역, 역으로 끊기는 것도 약간 맛은 있긴 있는데, 뭐 근데 그건 나중 얘기고. 자, 지금 못 보신 분들 계시니까 빨리 한번 볼게요. 자, 시-, 오늘 문민종도 흑입니다. 자, 양화점 두고 삼삼 파고 한 칸, 한 칸 협공하니까 이쪽을 안 두고 여기 삼삼을 팠거든요. 이것도 좀 특이한데, 예, 지금 많이 갔죠. 먼저 선점하고 있는 사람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을까? 예, 먼저 갈 수 있습니다. 자, 오히려 지금 갈라쳐서, 예, 두 칸을 벌렸는데, 예, 눌러 막았죠. 예, 눌러 막는 거는 뭐 기-, 예, 자세는 좋습니다. 자, 여기를 지금 한 점을 잘라가지고 일단, 예, 두텁게 처리는 했는데, 뭐 한 점의 가치는 이미 다 했다고 보는 거고요. 딩하오는 날일짤 같다? 예. 지금 여기 붙인 수는 여기 두면 당연히 치받아가지고 끼워서 이제 석점을 잡으니까 말이 안 되고, 예, 그게 싫어서 여기를 치받으면 이거 호구 쳤을 때, 예, 이게 이 호구 자세가 굉장히 좋은 자세잖아요. 이렇게 밀어가면, 예, 이건 공수가 바뀝니다. 예, 먼저 붙여두고, 어, 여기를 집었는데 굉장히 특이한 수예요. 지금 호구 치는 거 당할 수는 없고 행마가 잘 안 나오니까 역으로 찝어가지고 지금 모양을 나쁘게 만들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지금 단수 치고 단수 쳤는데, 예, 지금 바꿔치기가 됐습니다. 예, 지금, 예, 이거는 빵 따냄을 하긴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실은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굴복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따냈을 때 팻감이 한 개도 없어요. 뭐 이런 거는 안 받을 거니까. 그죠? 예, 이거는 뭐 당연히 안 받겠죠. 여기가 더 훨씬 더 크죠. 예. 그러니까 팻감이 없으니까 지금 여기를 넣은 건데 일단 이 패를 이길 수가 없다는 게 문제네. 예, 지금 예, 살자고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빵 따냄한 다음에 오히려 패로 지금 백한테 다시 역으로 빵 따냄을 당한 거나 다름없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호구 친 다음에 이어가지고 백의 모양이 지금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문민종 선수가 잘 된 것 같이 보이네요. 지금 이거 붙이고, 예, 여기 넣으니까 이거 둬서, 예, 지금까지는 뭐 집으로는 이렇게 불리한 건 아니니까요. 예. 자, 문민종 선수가 지금 여기 이었는데 이게 지금 곰마거든요. 문민종 선수가 바둑이 좋아 보입니다. 예, 여기 지금 스무 집이고 백이 한 서른 집 나 있는데 흑이 여기가 지금 열다섯 집 났거든요. 열다섯 집에다가 여기 다섯 집, 스무 집에다가 여기 날짜 씌워서 계속 공격 가면은, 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가 초반에 분위기가 나쁘지가 않네요. 잘 둔 것 같아요, 문민종. 예. 현재까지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날일자 씌우는 거 뭐 당연하고요. 여기를 입구자 두니까 날일자를 안 씌웠어요. 더 이상 공격을 안 가고 그냥 삼삼을 뒀습니다. 예, 이거는 삼삼 파이는 거 싫다는 얘기죠. 집으로 일단, 예, 최강의 수고요. 뛰니까 두 칸. 어, 그러니까 이거 붙였다. 이거는 요렇게 두느냐 이렇게 두느냐에 따라서 여기를 처리하는 방법이 좀 다르다 이런 얘기인데, 안쪽으로 두면은 들어갈 때 이거 두면, 예, 이쪽을 압박하는 데는 좀 효과적인데, 대신에 이걸 뒤로 두면 이걸 늘었을 때 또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발이 느린 느낌이 좀 있죠. 그리고 이걸 젖히고 이렇게 끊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완전 올인 들어가는 건데, 이 싸움은 자칫했다가는 여기가 지금 오히려 손해가 되기 때문에 좀 이상하다 이런 거거든요. 어, 이거 어떻게 봤냐? 어우, 들어가, 이거 지금 느니까 들어갔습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들어갔는데 뛰면은, 예, 지금 입구자 도는데 이게, 이게 지금 입구자 수는 뛰면은 이거 붙이는 수가 있다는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싫으니까, 예, 입구자 두고 뛰었다. 여기 두면은 이거 두고 이걸 늘어야 되는데, 근데 자세는 별로네. 예. 이거는 여기 두면 이거, 아, 여기를 공격할 수 있다. 흐름 자체는 지금 계속 좋은데. 예. 어우, 여기를 넣으니까 이걸 씌워서 이쪽을 먹자 그러는 거예요? 바꿔치기 하자? 이거 두면은, 야, 이 바꿔치기를 하겠다는 얘기네? 지금 이거 입구자 여기를 버리고 이쪽을 다 먹으면은, 어, 사이즈는 비슷비슷하겠구나. 야, 여기를 둬가지고 바꿔치기 하자는 거는 생각도 못했네. 예, 지금 아주 얄밉게 두는데요. 예, 지금 여기를 둬가지고 이걸 버리러 갑니다. 버리고 두겠다는 얘기죠. 이거, 이거 버리고 여기 먹고 집으로 내가 이길 수 있다. 예, 지금 딩하오가 완전 냉정하게 나오네요.
셋,
자, 지금 문민종 선수가 다 잡으러 갔습니다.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지금 여기랑 수상전이 될 확률이 높은데,
마지막입니다.
어우, 지금 문민종 끼우니까 지금 마지막 초읽기 보냈어요. 지금 딩하오 삼십 초 초읽기. 아니, 여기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는데 이거 두니까 지금 문민종이 여기를 씌웠어요. 예, 이걸 그냥 잡으러 가는 걸 안 하고 여기를 씌워서 통으로 다 잡겠다는 얘기죠. 이거 공격해서 이쪽을 다 먹겠다는 얘기인데, 야, 그러니까 이걸 두고,
하나, 둘,
야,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게 지금 승부가 됐네요. 예, 이게 지금 대마가 승부가 됐는데 문민종 선수도 완전 올인이라 지금 빠질 데가 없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 이 패를 갖다가 지금 한 건데, 이 패가 이게 뭐 승부패잖아요. 근데 이 승부패인데 여기를 이 패를 지금 이깁니다. 문민종 선수가. 자, 지금 이거 여기를 밀고 이으니까 이게 끊겨 있으니까 이게 지금 대마가 다 죽, 다 걸린 거 아니에요?
하나,
야, 이걸 갖다가 여길 들여다봤을 때 안 받고 요거 입구 짜간 게 지금 좋은 수인가요? 이걸로 지금 승부가 되네요. 자, 수상전. 자, 찝고 끼웠다. 지금 이게 수가 이걸로 없다는 얘기예요. 흑 여기 대 요 백 여기로 승부 끝입니다. 이제. 예, 다, 어, 단수가 좋다. 일단 이거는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타협을 하나?
하나, 둘, 셋,
지금, 예, 아, 타협을 하네. 아, 타협을 하네. 아, 이렇게 되면은 묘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누가 좋은 거지? 이거 따, 여길 따내겠다는 얘기네? 이걸 따내고 여길 따낼 때 이렇게 둬서 지금 타협이 되긴 되죠. 아, 진짜. 야, 이걸 진짜 열받게 타협을 하네, 거기서. 근데 이거 단수 치면 이거 두고 여기 받을 때 이게 막는 게 선수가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지금 거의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걸 지금 단수를 쳤죠? 이거는 잘못하면 대학수예요. 어, 이거는 잘못하면 대학수입니다. 왜냐면 이거 따낸, 따내고 이거 둘 때 여기 따낸 다음에 단수 치면 못 살아있는데요? 이거 지금 교환한 것 때문에. 여기가 자충이 돼서 이게 못 살아있어요, 전체가. 저수는 잘못하면 엄청난 대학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 바둑 엄청 재밌게 됐네, 지금 바둑이. 예, 지금 완전 난리 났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 따내는 게 선수가 되면 사활이 완전 달라지잖아요. 아니, 그것도 그거고 이걸 젖히면 또 어떻게 두냐? 이거 끊을 때 이거, 이거 뚫으면 이거 다 죽었네, 여기가? 이거 중앙이 다 죽었죠?
하나, 둘, 셋,
아니, 여기 두 점이 죽는 순간에 뭐 완전히 백이 망했는데요? 자, 일단 다 죽었고. 아니, 지금 쪼일 때 확실하게 쪼여야 돼. 예, 어설프게 지금 여기서 타협하면 안 됩니다. 아예 박살을 내야 됩니다. 눈물 쏙 빠지게.
어우, 이거 곤란해 보인다, 백이.
하나, 둘, 셋,
예, 지금, 지금 제가 볼 때 딩하오는 굉장히 곤란해 보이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가고. 아니, 뭐 지금 뭐 이미 문민종 선수는 마음을 독하게 먹었어요. 예, 그냥 끝까지 가는 걸로. 아, 많이 독하게 먹은 것 같아, 마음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을, 끝을 지금 낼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어? 거기를 뒀어? 오, 이게 뭔 수냐? 이거는, 예, 여기 따내면은 이거 이은 다음에 이거 잡으러 가는 게 안 된다고 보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나오는 수가 있나? 뭐 이렇게 두면 죽나? 지금 여기가 죽는다는 얘긴데? 야, 이게 어떻게 하면 죽냐? 이거 두고 여기 나갈 때 이거 젖히면 죽나?
하나,
이걸로 죽나요? 예, 지금 죽는다는 얘기, 이거 죽는다는 얘기거든요?
다섯,
자, 지금 따내고 이으니까 젖혔죠? 아, 물론 그냥은 안 죽었어요. 이거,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두면은 패는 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는 완전 꽃놀이 패잖아요, 지금. 이걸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상황인가? 여기서 추가 안 나면은
둘, 셋,
딩하오가 진 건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상황 자체는 그렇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끝나나요? 어, 이거 재밌는 장면, 진짜 재밌는 장면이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슬아슬한데? 예, 거기에 뭔가 우리가 모르는 딩하오의 뭔가가 있나요? 딩하오는 지금 거기서 흑이 죽는다는 얘기 같은데, 오히려? 지금 여기를 만약에 따낸다고 가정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여기가 지금 다섯 수는 있거든요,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수 플러스 패 만드는 것까지는 있다고 봐야죠. 예. 넉넉 잡고. 신기하네. <laughs> 아니 갑자기 바둑이 난리가 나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어, 그 치는 수가 있어? 이거를 지금 한 칸을 폴착 뛰겠다는 얘긴 것 같습니다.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두는 게 있나? 이게 지금 이게 다섯 수거든요, 여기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밖에 없는데, 예, 그거밖에 없는데, 그거가 다섯 수 미만으로 줄일 수 있는 것 같다. 예, 여기를 밀면은, 아, 젖혀도 되나요? 이거 두면 여기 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러네. 이 수가 있네. 이거 두면 여기 두면 이게 죽었나? 죽으면 안 되는데?
두 번 남았습니다.
아, 그 수가 있나요? 아, 이거, 이게 절묘한 수가 있네? 이 수가 있네? 여기 두면 이거 젖혀서 죽었네. 여기가 지금 뭐 되는 게 없네. 이게 두 수밖에 없. 아, 이게 있다. 야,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 문민종 선수가 여기를,
하나, 넷, 다섯,
아, 이거 여기서 한번 여유를 준 게 지금 패착이 되네. 젖히면 죽었는데? 제가 볼 때는. 뭐가 있나? 묘수가 있나 혹시? 지금 묘수가 있어야 되는 장면인데? 자, 이거 두면 이렇게 두는 수가 잠깐 보이긴 했는데요, 제가. 이거 두면은 여기 먹여쳐서 역전이죠. 이건 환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 여기를 치받으면 이걸 두면은 여기 단수 치고 이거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쳐서 이으면 이건 역전이네요. 어, 이건 다 잡았습니다. 자, 아, 이었죠. 예, 지금 젖히는 수가 안 돼요. 어우, 지금 보니까 이걸 밀었을 때 이거 젖히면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네. 이게 아무것도 안 하고 뭘 두면 안 되고 그냥 치받으면 이게 오히려 백이 죽네. 자, 그러니까 다시 착각했다고 생각하고 이걸 다시 이었죠? 그러면 이거 늘면은 이거는 수가 늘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가 되면 이거 두면은 하나, 둘, 셋. 그렇죠. 이거 역전됐죠? 이거, 이거 역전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흑이 수가 빠르죠?
아, 패가, 패가 되네, 패가. 아, 근데 패가 되면은 여기를 또 다 잡으면, 이건 잡았는데 여기가 다 죽으면 어차피 안 되는데? 예, 지금 패인데, 패는 근데 문민종 선수가 좋은 게 아닙니다. 예, 왜냐면 패감으로 여기를 잡으러 가는 걸 할 거 아니에요. 이거 다 잡으면 이겼는데 문제는 이것도 죽으면 안 되면서 다 잡아야 돼요. 근데 패감으로 여기를 다 잡는 걸 쓸 거 아니에요. 어, 이거는 또 얘기가 또 달라지네. 이건, 이건 이겨있지가 않은데? 전혀. 아, 이 바둑 엄청 재밌네 지금. 예, 우승 상금이 무려 팔천만 원입니다. 예, 팔천만 원이 걸려있는, 예, 한큐 인기쟁패전. 아, 이게 그냥 잡아야 뭐가 말이 되는데 그냥 잡은 게 아니고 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그게 안 좋습니다. 젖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젖히면 이걸 메워야 되잖아요. 그럼 이걸 두면 젖혀야 되는데 여기 따낼 때 이거 두고 패래요.
둘,
근데 패감을 그러면 이런 걸 가령 썼다. 그냥 뭐 그냥 알기 쉽게 여기를 갖다 그냥 하나 받았다. 그럼 이거 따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지키면 이게 다 죽으면 어차피 졌어요. 그냥 뭐 이렇게 뒀다고 치고 그냥 맛이 나쁘니까. 여기, 여기가 지금 다 집이잖아요. 이거 백이 다 집이면 이거 잡았어도 질 것 같아요. 자, 일단 마지막 쪼여 갑니다. 예.
하나, 둘,
예, 지금은 쪼여가는 게 정수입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예. 이게, 이게 죽으면 소용이 없어요. 예, 이게 죽으면 소용이 없어서 오히려 반대로 이걸 흑이 버리고 지금 <laughs> 두겠다는 얘기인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문민종 선수 여기서 지금 한 수를 갖다 이 두 점 잡고 땡친 게 아주 안 좋았습니다. 예. 아, 거의, 거의 다 잡은 상황이었던 상, 예, 거의 이긴 상황인 줄 알았더니 그게 그렇지가 않네요. 예, 지금은 여기 패도 이거 이제 메우면은 단패잖아요. 예.
이게 살 수가 없는 모양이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여기 찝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예, 이건 너무 떠, 뻔히, 뻔히 보이는 수라서 이게 뭐 이렇게 어려운 수가 아니에요. 예, 지금 치중 갔는데 이거는 다음이 없네. 그건 요, 그건 여기 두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여기, 예, 이것도 안 되고 여기가, 여기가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예, 졌네요. 예. 문민종 선수와 딩하오 선수의 경기는, 예, 문민종 선수가 아쉽게, 예, 대마가 다 죽는 그런 상황이 나오면서, 아, 결국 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